45년생입니다. 45년생. <laughs> 성함 안기숙.
성함?
그러니까는 뭐 한 67년도가 내가 결혼을 했으니까는 그 아니지. 66년도, 65년도 뭐 이런 거. 그럴 때. 옛날에는 뭐 TV니 뭐니 이런 게 없으니까 극장을 많이 갔잖아요. 그래 많이 봤어도 뭐 지금 뭐 제목이 생각나나? <laughs> 잘 안 나지? 쇼라고 해서 막 뭐 그냥 뭐 백금녀 뭐 이렇게 뚱뚱한 여자들도 많이 오고 막 두다지고 그런 거 많이 했잖아. 그래서 그런 사람들 많이 봤지. 백금녀 뭐 아이고 그 뚱땡이 또 뭐야 이름이 그런 많이 봤어 아무튼. <laughs>
그 아버님이 또 선생님이셔서 이렇게
예. 아니 이제 그런 거는 영화 보고 이제 앞에 살으니까 들어가는 거 그거 하는 사람들 이제 극단인가 뭐예요 그게 그 쇼하는 사람들 들어오면은 많이 보고. <laughs> 그죠?
아버님이 아버님이 선생님이셔서 이제 극장 오는 학생들 이렇게 보고 받고 하셨다는데 혹시 그거 한번 어떤 기억으로 남아 계신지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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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렇죠. 아, 그냥 이렇게 저 그래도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시더라고. 들어가시면은 들어가서 한 바퀴 이렇게 돌아서 보고 그런데 학생들은 이제 학교에서 주의를 주니까 잘 안 오더라고, 안 오기는. <laughs> 어쩌다 한 번씩 따라가 보지 나는.
아버님
<laughs> 따라.
아버님 따라서
예, 따라도 가보고. 극장이 글쎄 그런 거는 잘 생각 안 하고 그 맨날 간판만 프로 바뀔 적마다 간판을 써서 붙이잖아. 그 저기 뭐야 그림 같은 걸 그려가지고 그 저 배우들을. 예, 거기 왜 그림에다가 저기 또 뭐 제목도 다 써붙이지.
그림 구경하시는 것도 있었겠어요.
<laughs> 그림도 보고 그림 보고도 들어가고 그러지요. <laughs> 나에게 왕성극장은 추억이었다. 추억이었다.
감사합니다.
아유, 말도 못하는데.